어, 하미 진짜 잘 안아주네? 너무 잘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고기가 좀 힘든가 봐. 어, 어.
아빠 애미가 안아줬어.
음,
강임이한테.
엄마 마이크 버렸어.
어, 그래, 잘했어.
응,
하미 잘 결정한 거야.
맞아. 하임아, 강임이, <laughs> 살살 좀, 노래 좀 불러줘봐.
강이마,
노래 불러줘봐.
강이마, 안녕.
응?
편하게 이렇게 했다.
응. 노래 불러줘봐, 하임이가.
강이마.
무슨 노래 불러줄까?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검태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다이미, 강이미, 엄마.
아니, 하임이. 음, 그래.
지다.
어, 개사도 안 해.
아빠 고모 너무 귀여워.
응.
<laughs> 아빠 고모 너무 귀여워. 으뜩으뜩 잘한다. 애기 곰 멋져.
강임이가 잘 듣고 있네.
음.
응?
나 강을 똥 많이 땄어?
강임이? 그런가?
왜?
오늘 할머니 어린이집에 아빠가 가니까 기분이 어땠어?
좋아.
좋았어? 친구들 앞에서 책 읽어주니까 어땠어?
좋아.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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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음에 또 갈까? 그래.
강임이 안 울고 잘 있는다.
뭐 이거 봐. 봐.
하임이가 애기 잘 보죠?
네. 누나가 동생을 잘 보내요.
그럼요. 아빠 엄청 잘 안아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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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드라. 어, 어, 살살, 살살, 살살.
음, 너무 밀려 끝에
응.
어, 눈 만지지 말고.
됐나? 음, 너무 끝으로 왔어.
어, 그랬어? 고개 살짝 들어줘, 하임이가 팔로.
음, 아니, 아니, 그냥 괜찮아.
응. 팔로 살짝 들어줘. 엄마 도와줄게. 응. 그렇지. 됐어. 어우, 잘해.
조금만.
엄청 잘해요.
응, 들어줘.
응.
옳지. 옳지, 좀 들어줘.
그치, 하임이 잘해요.
어. 응.
응.
응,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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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못해서. 응.
하임이 잘해요.
응, 땡기지 말고 살짝.
걱정하지 마세요.
뭐 배고, 배고픈가 봐.
아, 그래?
그래고 좀 빨아.
아, 손 빠는 거야? 그래서? 음.
누나한테 할 말 있나? 얘기하려고 하네.
너무 힘들어.
어, 그래? 어, 아빠 안아준대.
음.
고생했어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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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안아보니까 어때?
좋아.
좋아?
응. 아빠 마이크도 벌었어.
음. 오, 잘했어.
맞아.
좋은 생각이야.
완전 언니죠.
음.
완전 누나 최고.